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국민의힘 안철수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그야말로 풍전등화의 위기 앞에 서 있습니다. 국내적으로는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의 삼고 현상에 더해 자영업 붕괴, 청년 실업 심화, 의료 시스템 붕괴, 연금개혁 등 해결해야 할 과제가 산더미처럼 쌓여 있습니다. 국제적으로도 트럼프의 관세 전쟁, 북핵 위협, 세계 곳곳의 전쟁과 갈등으로 안보의 불확실성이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을 뛰어넘는 더 큰 위기가 있습니다. 바로 이재명 위기입니다. 만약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된다면 대한민국의 운명은 물론 자유민주주의의 핵심 가치마저 심각하게 흔들릴 수 있습니다. 지금의 위기는 마치 임진왜란을 떠올리게 합니다. 당시 조선과 일본의 전력차는 절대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겐 이순신 장군이 있었습니다. 그는 아직 신에게는 12척의 배가 남아있습니다라고 말하며 끝까지 승리를 믿고 싸웠습니다. 저는 이번 대선 역시 명량해전 같은 극적인 승리의 드라마를 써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순신 장군은 혼자 대장선을 몰고 133척의 왜군에 맞서 처절하게 싸웁니다. 지금의 우리 당 김문수 후보의 모습이 바로 그렇게 고독해 보입니다. 그런데 이순신 장군 뒤에서는 결기를 잃은 장수들이 바라만 보고 있었습니다. 우리 당 주요 인사들의 모습이 떠오릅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국민을 위한 헌신, 모두 하나된 마음과 행동, 그리고 필생즉사, 필사즉생의 각오입니다. 이재명 후보를 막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모두가 힘을 모아야 합니다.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 모두는 절체절명의 마음으로 이재명 후보를 막아야 합니다. 우선 필요한 것은 당내 단합입니다. 한동훈 전 대표님, 과자 먹으며 인터넷 라이브 방송하실 때가 아닙니다. 페이스북 글 몇 줄로는 이재명 후보를 이길 수 없습니다. 이제는 거리로 나오십시오. 당원의 손으로 당대표가 되신 분이라면 이제 당과 대한민국을 지키는 일에 나서 주십시오. 그것은 선택이 아니라 책임입니다. 나중에 뒷감당을 어떻게 하려고 하십니까? 제발 대의를 위해서 나서 주십시오. 홍준표 전 시장님, 이재명 후보와 민주당이 집권하면 대한민국은 위태로워집니다.